신실하신 하나님, 늘 함께 계시는 주님, 오늘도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경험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총을 입은 우리는 슬픔 많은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살아갑니다. 주님을 모시고 초막이나 궁궐이나 거친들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신앙의 신비를 경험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감격과 기쁨으로 오늘 하루의 시간을 채워가게 하시고 이 땅에 하늘나라를 만들어가는 일에 더욱 헌신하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또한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예배당에서뿐만 아니라 각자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함께 기도하는 성도님들도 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서로가 더 다른 곳에서 기도하지만 한 마음이 되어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바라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삶으로 이어지게 하시어서 삶 속에서 이어지는 우리의 숨소리도 주님을 향한 노래가 되게 하시고 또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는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매일 만나고 가까이 지내는 가족과 친구, 동료들 중에도 우리의 위로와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까운 이들의 마음을 살피고 도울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입으로 나오는 말뿐 아니라 눈빛과 표정, 행동에서 드러나는 그들의 숨은 감정을 발견할 수 있는 섬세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어려운 이의 손을 잡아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울감과 분노감, 무기력 등 그들의 실존과 삶에 더 이상 어떤 힘도 행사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며 기도해 줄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들 자신이 자신의 속마음을 용기 내어 직면하고 힘든 순간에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병을 부끄러워하거나 수치로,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병을 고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건강을 온전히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결혼을 앞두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좋은 짝을 만난 것에 대한 기쁨과 기대가 있지만 한편으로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걱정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그들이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게 되어서 아쉬운 마음으로 주님께 배우자의 믿음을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비록 지금은 교회 밖에서 어렵게 가정을 이루고 살게 되지만 장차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 주님을 남편과 아내가 한 마음으로 섬기며 복을 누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장 생활을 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날마다 일터로 향하는 이 땅의 직장인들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일을 통해 보람을 느끼며 업무뿐 아니라 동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즐거움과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종 안전사고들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금의 맛을 잃지 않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주 뇌종양 판정을 받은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는 집사님이 있습니다. 혹이 크고 빠르게 확장되고 고령으로 인하여 수술과 항암도 어렵다고 합니다. 하나님, 의료진으로부터 완화센터를 권고받았는데 아버지도 가족들도 두려운 마음입니다. 하나님, 평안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삶의 마지막을 깨닫게 된 것 감사하지만 고통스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님의 치료의 손길을 또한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어진 시간 속에서 지혜롭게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내게 하시고 부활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꼭 붙잡고 매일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위암 수술을 받은 은퇴 권사, 받는 은퇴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갑작스럽게 듣게 된 위암 말기 진단에 두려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주님 의지하는 마음 주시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용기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전능하시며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 맡깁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수술을 집도하는 의료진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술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후 진행될 항암의 모든 치료 과정에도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생명의 연장, 생명의 연장을 주시어 장수하게 하시는 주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듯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많지만 오늘 한 가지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할 내용이 있습니다. 지난 오월 국립암센터에서 식도암 수술 권유를 받고 수술을 해도 재발이 가능한 상황이었고 임파선으로 암이 전이가 되어 매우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집사님이 지난 칠월 삼십일일 치유를 위한 성찬 기도회에 참여하고 이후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던 중 최근 검사에서 암이 모두 사라졌다는 진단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참된 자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소망교회에 계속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신앙의 신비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마음 깨달아 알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로 삼십구 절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이 함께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묽은 포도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네, 오늘 어, 말씀은 어, 레위라고 하는 사람, 어, 어, 세리 레위, 또 다른 곳에서는 아마도 마태로 불려지는 그 레위를 어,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또 그들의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시는 그런 내용을 앞서 읽었고요. 오늘 이야기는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 그 식사와 더불어서 지금 식탁의 대화, 어, 탁상에서 이제 식사, 식탁에서 이루어지는 또 대화와 가르침의 내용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어, 죄를 사하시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중풍병자들을 고치시는 내용 속에서 보여주셨고요. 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셨을 때 베드로는 주여, 어, 어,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들으심으로써 죄가 드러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어제 지난번에 읽었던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죄인들과 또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도 배웠고, 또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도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레위와 더불어서 이제 함께 식사를 하실 때 세리와 모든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앞선 내용이죠. 그리고 사람들, 특히 그 당시에 그 옆에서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예수님이 죄인과 서기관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어, 의원에게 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죄인을 회개시키려고 왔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신다. 이 식탁이라고 하는 것은 교제를 의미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지금 보면, 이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금 예수님을 끊임없이 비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죄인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느냐? 죄인들과 만나 먹는다는 것은 친교를 의미하는 것인데 어떻게 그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느냐? 그때 그 대답은 예수님께서 어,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왔다면 꼭 식사를 해야만 했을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게 되죠. 예수님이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왔다면 죄인들을 붙잡고 함께 모아서 회개 기도를 시키든지 아니면 뭐 통성 기도를 <laughs> 시키든지 뭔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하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그 뒤에 말씀하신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다라고 하는 앞선 삼십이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얼마든지 예수님께서 그런 의도를 가지고 계셨으면 예수님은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도 예수님은 그 죄인들을 회개시킬 수 있었을 것이고 또 그들을 부르실 수 있었을 것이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하시려고 오셨다고 말씀은 하시는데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 내용은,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도 충격을 주는 것이고 오늘 우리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은, 읽는 우리들에게도 큰 충격이죠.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오셨는데 예수님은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다. 다시 말하면 영접하는, 다시 말하면 환대하는 식사를 하셨다. 그러니까 이 죄인들을 처음부터 정죄하거나 죄인들을 나무라거나 그들을, 그들의 죄를 드러내서 문제를 삼거나 하신 것이 아니라 환대를 통해서 그들이 변화되게 만드셨고 환대를 통해서, 식사의 환대를 통해서 그들이 그들을 부르셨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방식이죠. 예수님의 방식은 바로 환대와 사랑에 있다. 이 예수님께서 함께 식사를, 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그 이유는 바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함인데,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 과거에도 뭐 그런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종교인들도 마찬가지고 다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들이 다 있었, 있죠. 경건의 훈련도 다 마찬가지고, 아, 그런데 그리고 죄인들을 배제하는 것도 어찌 보면 또 다른 의미의 또 그들을 부르고자 하는 또 다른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그렇게 격리함으로써 돌아오게 하고 싶은 마음과 회개하고 하게 하고 싶은 그런, 아, 그런 과정을 거치죠, 거치도록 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죄인들을 대하고 계셨다라는 것이 충격적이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회개시키려고 오셨는데, 그런데 죄인들과 함께 식탁을 마련하시고 그들을 환대하심으로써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하신다.
이게 예수님의 방식이었고 새로운 방식이었다 겁니다. 완전히 다른 예수님의 사역의 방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시다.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의사이시다. 또 예수님은 건강한 자에게 필요 없지만 의사가 약한 자, 병든 자에게 필요한 것처럼 병든 자들을 고치려고 하시는 분이시다. 죄인들을 향해서 오신 분이시다. 병든 자를 고치시기를 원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죄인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그런데 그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환대와 또 함께하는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부르셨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제 아, 그런 다음에 또 이어지는 또 다른 대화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자, 앞서는, 앞서 이야기는 누구와 함께 먹고 마시느냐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지금 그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들이라는 말이 좀 모호합니다. 어, 지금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죄인들과 세리들이 묻는 것인지 아니면 앞서 나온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방하여 말하는 내용 중에 또 다른 한 부분인지 명확하진 않지만 어떻게 해도 그 의미는 살아납니다. 어쨌든 예수님을 비방하거나 알고 싶어하는, 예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아, 비방하는 의도가 조금 더 강하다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세례 요한이죠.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앞선 내용은 누구와 함께 먹고 마시느냐, 왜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었고, 이어지는 질문은 왜 먹고 마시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왜 먹고 마시느냐? 지금이 그럴 때냐? 또 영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먹고 마시는 데 있느냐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죠. 자, 그들은 지금 다른 선례들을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고 있다. 그리고 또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금식하고 있다. 이 성경을 보면 구약에 여러 그 금식의 사례들이 있는데 국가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을 때 금식을 하는 그런 예들이 많죠. 또 어떤 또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전염병이 닥쳤거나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여겨지는 어떤 사건들이 도래할 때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례들이 구약에도 좀 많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자기가 잘못했을 때나 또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할 때 간절함이 있을 때 금식하며 기도하는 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전통 안에는 금식이라고 하는 매우 중요한 전통이 있었고, 또 구제, 그리고 금식, 그 다음에 또 기도, 이것은 유대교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그런 신앙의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도 한 주에 두 번씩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리새인들이 일회에 두 번씩 내가 금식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크게 자랑하듯이 거리에서 기도하는 장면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바리새인들은 주로 월요일하고 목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런 이런 기도의 그런 내용들. 자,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유대인들에게는 금식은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보면 자주 금식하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되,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았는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 근데 먹고 마시나이다. 문제는 먹고 마시는 모습이 부적, 부적절하게 보이는 겁니다. 종교 생활이라면, 그래도 구도자라면, 그리고 또 어 뭔가 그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것이라면, 아, 그런 사람들이라면 적어도 금식이 되어야 되지 않느냐, 간절함이 표현돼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이죠. 이 금식은 죄에 대한 애통함이 표현되는 것이고, 또 어떤 뭔가 상실이 되었을 때 그것을 찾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표현되는 것이고, 또 이 세상 지금 이 삶이 불만족스럽다, 이것 갖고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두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아주 금식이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어떻게 그냥 여기서 지금 먹고 마시는, 그냥 먹고 즐기는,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당신의 제자들은 도대체 종교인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도대체 이게 뭡니까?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어, 이, 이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또 다른 질문이죠. 앞서서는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 어떻게 그런 방식으로 사느냐? 이제는 다른 사람들은 다 금식하고 그래 종교적인 행위를 하면서 하는데 왜 먹고 마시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자, 삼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삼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아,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활동하시는 시간을 뭐라고 보셨느냐 하면 혼인잔치의 시간이다 라고 보셨습니다. 혼인잔치. 아, 그러니까 결혼잔치입니다. 결혼잔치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신랑이 지금 이 땅에 왔다. 예수님을 지금 지칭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 말을 듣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 당시의 사람들이 이 말을 제대로 알아들었을지는 모릅니다만은, 적어도 이 글을 읽고 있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이 누가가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받아들고 그리고 읽고 있는 사람들은 아, 이 신랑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신랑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셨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오셨던 이 시간은 혼인의 시간이고 신랑이 온 그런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략 결혼잔치가 칠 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음식과 포도주와 노래와 춤과 기쁨으로 가득 채웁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바로 직전, 이제 막 시작하시면서 처음으로 가나 혼인잔치에 참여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포도주가 떨어지는 그런 것을 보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시면서 그 잔치를 이어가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출발이 혼인잔치와 함께 시작이 됩니다. 그 혼인잔치는 어찌 보면 그 안에 있는 신랑과 신부는 물론 다른 사람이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혼인잔치를 축복하시면서 축제를 벌이시면서 그러면서 그의 삶을 시작하시는 모습은 신랑으로 오시는 그런 결혼, 결혼의 이미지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등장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그 당시에도 포도주가 떨어질 만큼 그렇게 잔치를 벌이는 것이 당시의 결혼의 관습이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신랑으로 내가 왔다. 지금은 잔치의 자리이다. 지금은 축제의 자리이다. 자, 신랑이 왔으니까 기쁨의 자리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즐거워하고 함께 먹고 마시는 시간, 그것을 가져야 된다. 그러나 신랑을 곧 빼앗길 날이 온다. 그날에는 너희가 금식할 것이다. 이 말씀은 초대교회 교인들이 금식을 했음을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자체는 너희가 지금 금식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지만, 동시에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는 아, 우리가 금식을 해야 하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신랑이 우리에게는 지금 없는, 이 땅에 없는 신랑이 오실 것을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기다리는데, 그때까지는 우리가 신랑을 빼앗긴 기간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금식의 어떤 덕목이 기독교 안에도 계속해서 살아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또 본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금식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셔서 축제를 벌이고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단 삼 년을 공생애를 사셨는데 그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사시면서 예수님께서 인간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시는 그런 시간이고, 그, 그때 인간들과 만난, 사람들과 만나는 집중적인 시간이었는데 얼마나 시간이 아까, 아까우셨을까요? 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시는 것이 얼마나 예수님의 입장에서도 얼마나 귀한 시간이었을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어느 날까지밖에 못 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을 어떻게 보낼 것이냐 라고 어, 만약에 여러분에게 묻는다면, 여러분 이제 내가 삼 일 동안 살, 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떻게 사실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물론 다 다르게 좀 계획을 하시겠지만 그 삼 일 동안 금식하고 회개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마지막 식사라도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시-, 가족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시겠습니까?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을 예수님께서는 알차게 쓰시려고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시간을 격려하는 시간으로, 축제의 시간으로, 잔치의 시간으로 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의미에서 우리들의 삶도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완전히 다른 그런 관점을 지금 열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의 식탁에서의 대화는 두 가지 관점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눌 수 있는가? 죄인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식탁으로 초대해서 환대하시는 삶의 방식을 통해서 그들을 회개시키기를 원하셨고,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을 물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회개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생을 살아갈 때 즐겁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즐겁게 살아가는 것, 신랑과 함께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사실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신랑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의미는 큰 공적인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으니까 신랑을 빼앗겼으니까 우리가 금식한다라는 것이 기독교의 어떤 매우 중요한 영적인 하나의 훈련으로도 자리 잡았지만, 또 한편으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또 우리는 우리들의 삶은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은 축제가 돼야죠. 한편으로는 또 축제가 돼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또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축제와 같은 삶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축제의 삶에 대한 문제도 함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러한 완전히 다른 삶의 패턴. 자, 이 패턴은 지금 과거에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삶의 패턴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자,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있습니다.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느니라. 삼십팔 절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러한 삶의 모습은 완전히 새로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옷 조각과 같다. 새로운 포도주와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과거의 것과 연결시켜서는 안 된다. 완전히 떼어내고 그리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삶의 방식으로 이제 새롭게 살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오늘 이 말씀 우리 붙잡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신랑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기쁨의 삶을 살게 하시고 환대의 삶을 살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이 삶의 방식을 새롭게 우리의 마음에 담으면서 함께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